잠을 잘 자고 있었는데 꾸릉이의 치아 불식검문에 잠에서 깹니다. 어서 일어나서 본인과 함께 아침을 준비하자고 난리입니다. 그치만 저는 아직 준비할 마음이 안 듭니다. 주말에는 좀 늘어지게 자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래서 좀 더 버텨보기로 합니다. 그랬더니 꾸릉이가 제 옷에서 나와 본인의 삐짐을 강력하게 어필합니다. 제가 좀 움직이는 것 같으니 다시 제 얼굴로 옵니다. 그렇게 계속 제 얼굴에 본인의 몸을 비벼댑니다. 그럼에도 일어나지 않는 저를 보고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이 새끼 뒤졌어?
저도 꾸릉이의 노력을 알기에 일어나려고 노력합니다.
아, 이게 주말이지. 아우, 아우, 사실 발바닥에 땀은 많이 나요. 너무 무서워서. 하지만 행복합니다.
흥분하지 않은 꾸릉이와 함께 침대에 있을 수 있다는 건 크나큰 행복입니다.
자, 창문을 열어줄게.
평소 창문 밖을 좋아하는 꾸릉이를 위해 창문을 열어줍니다. 하지만 꾸릉이는 춥기도 하고 밖에 햇빛이 없어서 그런지 계속 제 옆에서 나뒹굽니다.
창문 닫아줘. 꾸릉이 추워.
창문을 닫아두지 않으니 창문을 닫아달라는 시위를 진행합니다.
아, 진짜 최악의 동물. 저 손톱으로 내 또 이빨 파겠지 또. 와, 최악이다, 최악.
최악이라는 단어가 꽤나 충격이었는지 스르륵 생식기 정리를 멈춥니다. 그리고 역시나 예상대로 생식기를 판 손톱이 제 입으로 향합니다. 저도 웬만하면 버티겠는데 꾸릉이의 똥꼬 냄새가 계속 제 입으로 들어옵니다.
냄새 맛이 나, 맛이.
저는 세계 최초로 미어캣 응가 맛을 본 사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꾸릉이의 응가 냄새가 계속 나서 좀 씻고 왔는데도 꾸릉이의 스케일링은 멈추지 않습니다.
아, 아파요 선생님.
환자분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 라고 하셔놓고는 진짜 아프다고 하면 아랑곳 안하는 의사쌤처럼 꾸릉이도 저의 아프다는 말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프다는 저의 의견에 진정제를 투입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와서 진정제를 투입합니다.
아! 미친 새끼.
시원하게 욕을 박으니 꾸릉이도 의기소침해져서 스르륵 떠나갑니다.